유감.
어? 벌써 오나? 되게 괴기스럽게 생긴 놈이네. 어? 라도발키? 쟤는 안 쟤도 잡아야 돼? 오, 짜부될 뻔. 근데 잡아야 되나?
그거야 님 맘이죠.
오케이, 잡아야지.
걔는 진짜 한참 걸릴 텐데. 때려보면 알 텐데.
Say hello. 아, 잡아도 되고 마음대로. 오케이. 구입하기란 뭐야? 아, 그렇지. 아씨. 그렇지. 구입하게. 좋아 좋아. 안녕. Say hello.
어우, 얘 잘 깨지는구나, 부위가. 이러면 뭐 금방 잡을 수 있겠는데?
얘 그냥 다친 애가 온 거 아니에요?
아니, 원래 저렇게 쉽게 안 깨지는 애.
일로와 일로와. 아이씨. 파괴 또.
쉽게 부서지는 애가 아닌데.
뭘 계속 던지는데?
뼈 뼈다귀.
아,
맞으면 피 달아요.
네. 빡! 개 아프다. 아, 목청 크다.
우와.
점프는가? 아닌데? 한 번 더. 에맨, 컴온요. 그렇지. 그렇지.
생각보다 라보건 운용을 잘하시네. 자, 저렇게 구입하게 되면은 점점 지금 가시가 없어진단 말이에요.
예. 어, 예.
가시 없어진 게 때리면은 이제 데미지 더 박을 수 있어요.
예. 어, 누웠다, 얘. 바닥이 좋은가 보다, 얘. 이제 눕방이 짱이지. 방송할 줄 아는 애구나, 너.
오케이.
빵 2개 사이.
어어어어어. 이거 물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다. 제 꼬리 데미지 하나 더 들어갔고. 잠깐 쉬면서 물약 한번 먹고. <laughs> 그 뭐지? 맵상에 보면은 애들이 막 갈 때 이렇게 위로 돼 있고 아래 화살표 돼 있고 해가지고 뭐 마이너스 플러스 되잖아요, 숫자가. 그건 뭐예요?
고도요.
아, 애들 현 위치에서의 고도?
아, 예. 내가 있는 위치에서의 높낮이. 얘가 나보다 밑에 있으면 마이너스로 뜨고, 나보다 위에 있으면 플러스로 뜨고.
오케이. 아까부터 몰랐는데, 오케이. 오, 뭐야, 깜짝이야. 오씨, 갑자기 확 때려서 깜짝 놀랐네. 와씨. 하나 박아놓고. 짤짤이. 간지럽지? 일로와. 가만요. 가만요. 어디가, 야, 야, 야. 아. 가지마! 아, 또 따라가야지.
쟤는 따라가기 정말 귀찮아. 진짜. 끊을 수가 없어가지고 따라가.
되게, 되게 빠르다. 와. 어디까지 간 거야, 얘. 와. 엄청 멀다. 그래도 피해보고는 안 되죠, 쟤네.
얘 피해보면 안 돼.
아싸, 게이드.
아, 방금 아파트 안내 방송으로
아, 태풍 얘기 나왔어요?
다 문 닫으라던데.
그거 만약에 태풍 영향권인 거죠, 일단 그냥.
다, 예.
직격탄 말고.
전국이 영향권인 것 같은데, 근데.
전국. 아, 너 나 봤지?
아, 근데 담배 피웠어요.
그렇지! 첫 탄 명중. 둘째 탄 명중. 셋째 탄 명중. 아, 넷째 탄 픽살이. 야, 어디가? 뭐 하는 거야, 이거? 야, 너 이거 샤워하냐? 뭐야, 오, 뭐야? 뼈가 다시 생겼는데? 리필인가?
예, 원래 그래요.
아, 피는 상관없는 거죠, 그럼.
들어가서 나오면 그래요.
예.
예, 피는 상관없어요.
오케이, 오, 슈감.
피가 다시 태어나되진 않아요. 그냥 몸만 다시 강화되는.
아, 오케이. 데미지 덜 들어가는 거, 오케이. 리로드. 되죠? 예. 하나 받고. 사장님, 세이치즈 여기 보세요. 그렇지. 아따 말 잘 듣는다. 그렇지. 턱주가리 한 대 맞고, 두 대 맞고. 좋아, 게이드.
오씨. 우와, 씨. 야, 이걸 리드 샷을 한다고? 나한테? 뭐하는 놈이야, 저거.
비트샷이
그치, 걔 보고 있어. 나 피 좀 먹고 있을게. 꿀꺽. 야야야, 너 일로 오냐? 씨. 아, 3탄째 딱 튀는구나. 오케이. 아, 또 봤어, 얘. 아. 그치. 거기서 하나 할 때, 일로와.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. 봐주시는데? 미친 건가?
많이 지쳤네 이제.
일로와.
저럴 때 머리에다가 폭탄 깔고서 딱 하면 좋은데.
걔가 날 보면 돼, 일단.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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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나 보면 돼. 나 봐, 나 봐. 그치. 일로와, 일로와. 한 대 더. 한 대 더. 한 대 더. 다, 하나 더. 그렇지. 아프지? 너 턱 좀 부은 것 같다? 엄마야. 아, 쟤 또 가? 아, 아니구나. 오씨! 와! 야, 이거 맞으면 죽는다. 오씨. 아, 이번 나 보지 마라. 토끼. 고양이 봐, 고양이. 나 보지 말고. 오케이. 오케이, 피 만땅. 좋아. 넌 뒤졌다, 씨. 오씨! 내가 뒤지게 생겼는데? 아, 저 두 바퀴 구르는구나. 오케이. 고양이 봐, 고양이 봐. 와, 씨! 아, 이거 delay가 있어, 역시.
나도 바이킹 잡는 거. 아, 나도 바이킹 손에 잡을 때 좀 많이 힘든데.
아, 씨.
애가 데미지가 안 박혀가지고.
우와! 아, 회복약 움직이면서 먹을 수 있어요? 아, 그렇구나. 몰랐네.
아, 모르셨어요?
감사합니다. 네, 지금 알려주셔서 알았어. 나 계속 개자리에서 다 먹고 움직였거든.
그 회복약 시프트 누른 상태에서 움직이면서도 먹을 수 있어요.
아, 달리면서도 먹을 수 있어요? 이런. <laughs> 그럼 아까 그것도 모르고 지금 아까 걔 잡은 거야? 안 선생? 미쳤구나, 내가.
<laughs>
아, 나 그것도 모르고, 씨.
그건 아시는 줄 알았는데.
아, 이거, 아, 해제 못하네.
이게 뭐야? 뼈조각이네? 또 채취해 가야지. 주변이 개판이네, 개판 아주. 아. 친구야, 어디가? 나랑 놀아줘야지. 꿀채지. 어디 가니, 친구야. 얘 어디까지 갔냐? 아휴, 멀리도 갔네. 폭발탄 3개 될 때까지 잠깐 좀 보여야겠다.
어, 저는 자러 갑니다.
아, 예, 리테님 고생하셨습니다.
수고하세요.
잘 자.
네. 아, 너, 나 봤지? 오케이. 오늘 나랑 눈 마주친 애들 꽤 있네. 야, 이쪽이야. 여기다도 하나.
거기서 그러고 있으면은 쟤 알아서 저거 이 밑에 빠질 텐데.
어? 아, 그래요?
예.
이 위에다 깔아야 되는 거네? 아이, 뭐.
아니, 쟤 빠지면은 까세요. 빠지면.
아, 빠지면? 아, 몰랐네, 그건 또.
예. 빠지면은 그 함정처럼 걸려 있거든요.
예. 턱주가리, 으악! 다 터졌나? 터졌네.
지형 함정 노리세요. 지형 함정. 저 중간에 서서.
오케이. 여기서? 난 안 빠지나?
예, 예, 안 빠져요. 제가 저기서 싸우고 있으면 지가 혼자서 턱두가리로 존나 바닥치다가 꼬적된단 말이에요.
오케이. 예. 일로와. 가지마. 나랑 놀아줘. 오씨. 어우. 와. 저렇게 하다가, 오케이. 오씨. 오, 얼굴 좀 밀고 있어, 이제. 아! 안 가, 안 가.
아닌가? 여기가 제가 빠지는 데가 아니던가?
잠깐만요, 선생님. <laughs> 신수님. <laughs>
아, 저기 쟤는 잡은 지 오래됐거든요.
아, 그렇겠죠. 레벨이 있으니까. 빨간색 나왔다. 오케이.
아, 근데 마주치는 애들마다 꼭 한 번씩 잡으시네. 대단하다.
오케이.
난 안 잡아도 되는 애들은 다 째끼면서 했는데.
오케이.
빠지네, 빠지네. <laughs> 빠지는구나. 내가 틀리지 않았어.
오, 씨!
잠깐만. 잠깐만.
빠지긴 빠지는구나.
다 썼네, 나. 아. 물약 다 썼고요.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우쭈쭈! 개자식!
죽었나 보네.
아. 그, 울렁이는데 한번 이렇게 툭 튀면, 이거, 울렁이면 한번 딱 이렇게 멈추잖아요.
예, 그거를,
아. 네.
없애려면 내진 감소라는 스킬을 띄워야 되는데,
아, 내진 감소? 그런 게 있구나, 또. 아, 피 다 된 것 같은데 그냥 가자.
지진 감소인가 봐.
그레이트 그거 있으니까. 오케이, 가자. 가자, 가자. 조지러 가자. 어딨냐?
밥을 좀 드시면 안 될까요?
밥? 밥, 밥. 식사 끝.
돈으로 지불하기 눌러서, 실제, 뭘로 하든.
조사 포인트 썼는데? 괜히 썼나? 모르겠네.
예, 맘대로 하세요, 그거.
네, 오케이.
그건 딱 상관없어요.
아, 이거 다 계속 주죠? 뭐 잡을 때마다. 퀘스트 하나 깼거나 아니면 이제 하나 잡을 때마다.
예.
오케이.
밥을 먹으라는 게 저거 체력이랑 스태미나 조금 올려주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꽤 크고 공격력도 올려주니까 좋아요.
네. 오케이. 얘 어디 갔지 또?
위로 올라가야 돼요, 위로. 위로.
아하하. 자식. 나랑 눈만 마주쳐봐. 조사버려야지. 어디 갔냐? 여기 있구나. 잠깐만. 수면처 max? 스키. 왼쪽인가 오른쪽인가? 오른쪽이네? 나랑 눈 마주쳤다. 뒤졌다 너는. 금을 위해서 싸우면 내가 불리할 것 같아.
그럴 거예요. 한번 함정은 걸리게 했으니까 이제는 조금 불리할 거예요.
에. 에. 널 초대하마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니가 일로와, 니가 일로와. 우와! 그치. 아, 소리 그만 질러! 덕주가리! 아이고. 너 올라와야 돼. 가지마. 개자식. 걍 가버리네. 아.
아마 자러 갈 텐데 이제.
앉아, 앉아, 앉아.
아,
뭐 킁킁거리는데? 배고픈가? 오우씨.
왜 이렇게 점프를 이상하게 하니? 어? 일로와, 일로와. 턱 대, 턱 대, 턱 대, 턱 대. 턱 대, 턱 대, 턱 대, 턱 대. 턱 대, 턱 대. 그렇지. 아우, 시끄러워. 아우, 옆에서 아주 그냥. 누웠다, 씨. 어? 하나, 빨간색 하나 더 나왔다. 하나 받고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가지마. 아.
<laughs> 완전, 완전 짜증나는 것 같은데.
아. 어. 아니, 그니까, 이게 누웠다 일어나잖아요. 그러면 이제, 아, 얘가 이제 구를 거라는 패턴 때문에 구르는 자세를 취하니까 오겠네 이런데 가자.
네. <laughs>
아, 이 안 선생보다 짜증나는 자식.
개빡침.
아, 어? 해골? 아, 자는 건가? 자네. 못 들었지? 그렇지. 들으면 안 돼. 나 지뢰 다 찰 때까지 너 안 때려. 기다려. <laughs> 얘 잠자다 지가 알아서 깨요?
혼자서 자면, 아니, 혼자서 스스로 자는 거면 안 깨요.
오케이. 잠깐만. 내 때리다 잔 거잖아.
예, 괜찮아요.
오케이.
안 깨요.
오케이. 3개까지 기다린다. 넌 뒤졌다. <laughs> 아, 저기다가 자다가 체력하면, 아, 체력 회복해요? 자면? 그럼 빨리 해야지 그냥.
맞아. 자다가 이게 안 일어나긴 하는데,
예, 체력 회복하는구나. 오케이. 자,
근데 체력 회복이 한 번에 되는 거라서, 저거 일정 시간 동안만 안 재우면 돼요.
예, 모닝 턱주가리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일정 시간만 안 재우면 돼요. 그러면은,
오이씨. 그렇지. 오씨, 한 대 맞았다. 좋아. 한 대 정도야 뭐. 제발 소리 지르지 마, 친구야. 아, 피 떨어지겠다. 좀 떨어지겠어. 오케이, 나이스 체력 회복. 나이스. 또 가니? 아니지? 야. 야, 뭐야, 쟤 뭐해, 혼자서 저거.
아니, 아니에요.
안 가나? 안 가네?
안 가는 거예요.
일로와, 빨리. 빨리 와. 턱주가리.
모를 것 같아. 아니구나. 오씨!
라도발킨 잡고도 이제 보스기로스도 잡아야 될 텐데.
아, 꽃가옷 입고 나와. 일로와 빨리. 이제 어디야? 그치. 떡두가리. 오씨! 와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제발, 제발, 제발. 오, 그래, 그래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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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와, 야, 야. 태세 전환 보소. 오씨. 그렇지. 리드샷 안 통해. 우리 리드샷 하는 줄 알았네. 나도 피 좀 먹을게. 아, 움직이면서 되는구나. 오케이. 먹고. 야, 야, 빨리 와. 친구야, 나도 지친다, 야. 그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얘 왜 이렇게 막 지치네, 갑자기? 왜 들어누워? 눕방하냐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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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계속 지치네. 거의 다 된 건가?
거의 다 된 거예요. 거의 다 잡은 거예요.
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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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모르겠네.
폭탄 몇 번 터뜨리면 끝날걸?
예. 일로와, 일로와. 좀 와, 좀 더 와, 와, 와. 들어와, 들어와. 마, 자신 있나? 빨리 들어와. 안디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나 라도발킨 사냥이 있었는데?
예, 라도발킨 사냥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고 퀘스트에서 얘기해줬어요.
아, 그러네.